최근 트로트계의 슈퍼스타 이찬원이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바로 설날 특집 방송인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어머니와 함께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이찬원은 평소 예능과 음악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아온 인물이기 때문에 그의 이번 출연은 방송계와 팬들 모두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와 동반 출연이라는 점에서 팬들은 그들의 특별한 케미스트리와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이찬원이 TV조선 프로그램들에는 잘 출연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찬원의 출연을 기다려온 많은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티비조선을 고의로 거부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돌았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이 큰 인기를 끌며 스타덤에 오른 사실을 고려할 때 왜 그가 티비조선에서의 출연을 피하고 있는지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갈등설은 사실이 아니었고 이찬원은 내가 출연하지 않은 것은 단순히 스케줄이 맞지 않아서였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일정상 이미 잡힌 다른 프로그램들로 인해 티비조선의 일정과 겹쳐 출연이 어려웠다고 해명했으며 방송사와의 관계도 여전히 원만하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런 소문들이 돌게 된 것이 안타깝다고 덧붙이며 오해를 풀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과 어머니의 출연은 많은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주었지만 그 안에는 조금 의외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방송 중 엠씨 김재원 씨가 왜 TV조선 프로그램은 출연하지 않으신 건가요? 라는 질문을 할 예정이었는데 이 질문은 촬영 전부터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이 질문을 접했을 때 난감한 표정을 보였고 그의 소속사는 이를 다른 질문으로 교체할 수 있을지 제작진에게 요청했습니다. 이찬원은 여러 오해가 이미 난무한 상황에서 이 질문을 방송에 그대로 내보내면 또 다른 루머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제작진도 이찬원의 요청을 받아들여 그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 질문을 수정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이찬원은 본인의 결정을 조심스럽게 다루면서도 팬들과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설날 특집 방송에서는 이찬원과 어머니의 특별한 케미스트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에서 어머니에 대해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팬들에게 따뜻한 모습을 보여온 그가 이번 방송에서는 어머니와 함께하는 진솔한 대화를 통해 더욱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방송은 또한 이찬원이 미발매 신곡 사랑의 어허를 첫 공개하는 무대가 될 예정이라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곡은 아직 음원으로 발표되지 않은 신곡으로 설 특집 아침마당에서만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현장 관계자들은 특별한 세트와 조명으로 이찬원의 무대를 더욱 감동적으로 꾸미고 있다고 밝혔으며 팬들에게는 기분 좋은 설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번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출연은 이찬원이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넘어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새로운 장을 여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방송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다양한 활동은 단지 예능과 음악에 그치지 않고 팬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펼칠 새로운 도전들과 그가 팬들과 나눌 이야기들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번 설날 방송을 통해 이찬원은 또 한 번 그의 다채로운 재능을 팬들에게 선보이게 될 것입니다.